존경하는 강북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유일동, 우이동, 인수동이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최미경 의원입니다. 김명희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순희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강북구의 발전과 강북구민을 위해 힘쓰시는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오, 오늘 저는 우리 강북구의 소중한 자원인 북한산을 활용한 숲속 쉼터 조성 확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삼월 우리 구는 인수동에 북한산 체험형 숲속 쉼터를 개장하였습니다. 이 숲속 쉼터는 맨발 산책로, 유아놀이 공간, 명상 쉼터 등 다채로운 시설을 갖추고 다양한 체험 공간을 제공하며 북한산 둘레길과 연계되어 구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이 숲속 쉼터 조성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이 공간이 무단 경작, 쓰레기 무단 투기 등으로 삼십육 년간 방치되어 있던 땅이었으나 민관 정의 협력하여 녹지 활용 계약을 체결하고 구민들을 위한 치유와 휴식의 공간으로 탈바꿈시켰다는 점입니다. 더욱 고무적인 소식은 현재 숲속 쉼터 인근에 사찰림 치유, 치유의 숲길 조성도 진행 중이라는 점입니다. 이 사업은 화계사와 숲길 조성 사업을 위해 녹지 활용 계약을 체결하였고 화계사 인근 일대 일 킬로미터 구간에 시민 휴식 공간인 사찰림 치유의 숲길을 전액 시비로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새로운 치유의 숲길은 숲속 쉼터와 가까운 거리에 있고 둘레길과 연결되어 있어 북한산 숲속 쉼터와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숲속 쉼터의 가치는 단순한 휴식 공간을 넘어섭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숲속 활동은 스트레스 해소, 면역력 향상, 심혈관 질환 예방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일상으로부터의 해방감을 주고 마음의 평안과 안정감을 갖도록 도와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이론과 성과를 바탕으로 저는 숲속 쉼터 조성 확대를 제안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북한산 주변의 유휴 부지를 추가로 발굴하여야 합니다. 우리 구 북한산 인근에는 아직 활용되지 못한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집행부는 자연스럽게 도시 공간인 북한산과 또 우리 도시 공간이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을 찾아주시고 숲속 쉼터로 조성하여서 더 많은 구민들이 가까운 곳에서 자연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와 더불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협력하여 지역별로 특화된 시설과 프로그램을 지닌 숲속 쉼터를 조성한다면 더욱 활용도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시정연설을 통해서 북한산 웰니스 관광 활성화 전략도 밝히신 바 있는데 거기에 더하여 강북 구민의 일상에 더 가까운 숲속 쉼터 조성이 확대된다면 어, 강북구민에게 더 많은 혜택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어, 관련하여 집행부의 숲속 쉼터 조성 확대에 대한 깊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